자, 얘들아, 7개 숫자 지금 적혀있죠?
네, 7개 숫자 중에 두 장에서 겹치는 거.
자, 카드를 2장을 딱 뽑아서 2장 이상이야.
네.
그럼 7장을 뽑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.
다 나눠야 돼요.
그렇죠?
두 장 뽑을 때,
자, 2장 뽑을 때, 3장 뽑을 때, 4장 뽑을 때 다 나눠서.
그리고 겹치는 빼야 되는.
그렇죠? 맞아요? 그럼 엄청 복잡해지겠지?
네.
야, 그럼 전체 경우에서 한 장인 경우만 빼는 게 더 쉽지 않겠어요?
전체에서 한 장이요? 뭔 뜻이에요?
한 장을 다른 정수잖아요.
다른 정수예요. 서로 다른.
서로 다른 정수야?
얍, 얍.
네.
그래서 그냥 하시죠.
맨 마지막에. 그러니까 제가 빼야 된다고 했잖아요. 겹치는 거.
서로 다른 정수를 뽑는 경우를 빼는 게 아니에요.
그러니까 곱해서 만들어서 서로 다른 정수. 그러니까 1, 2 뽑아야 되지 또 옆에 거 1, 2 뽑으면 그것도 빼야 되잖아요.
그렇죠. 그것도 빼야 되죠. 정신이 없죠? 맞아요? 요거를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게요. 봐봐요. 얘들아, 항상 뭔가의 지름길이 있게 돼 있어요. 우리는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난 얘를 이렇게 말았습니다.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.
약수로.
만약에 이런 숫자가 있다면 요 정수들은 모조리 다 얘의 약수일 것이다.
11, 12, 24, 2번.
모조리 다 얘의 약수일 것이다.
오!
맞아요?
잠깐만. 4, 3, 12. 그치, 24.
요 생각을 하게 되면 겹치는 게 없죠?
겹치는 게 없네.
있을 수가 없죠? 얘들의 그 약수의 개수가 겹칠 리가 없으니까. 그쵸? 그럼 정답이 24가 될까? 아, 이거 얘들아, 이거 개수 구하는 방법 뭐예요?
아, 너무
요거 4 곱하기 3 곱하기 여기 1승이니까
확신에 찬 말씀을 하셔가지고,
요렇게 계산을 하죠. 원래는 약수의 개수를. 맞아, 아니에요? 그럼 24를 답으로 적기가 참 쉬운데, 야, 조금씩 더 생각을 해보라고.
너무 확신에
저거.
야, 맞으면 나 진짜 나 울 거야.
나
답 보지 마.
내가 울 것 같을 거예요. 내가 울 것 같아.
답 보지 마요.
이미 보기. 왜?
봐봐.
맞나 봐.
얘들아,
하나 빼야 돼.
이 조건은 무시하냐?
한 장 뽑을 때.
한 장 뽑는 경우는, 그러니까 두 장 이상을 뽑아서 만들어야 되는 거죠. 그쵸? 그럼 불가능한 약수가 한 놈이 나오는데 걔가 뭘까요?
야.
불가능한 약수가 과연 뭘까요?
0, 0, 0, 1.
자, 여기엔 지금 이 개수에는, 이 24개의 개수에는 1이라는 약수가 포함되어 있는데 1을 만들 방법이 없어요.
아, 너 잘한다.
됩니까?
예.
오.
1을 만들 방법이 없죠?
네.
하지만 2는 만들 방법이 있어요.
있어요.
1, 2. 그쵸?
네.
1,
그쵸? 3도 만들 방법이 있고 5도 만들 방법이 있습니다.
오.
다만 1은 만들 방법이 없으니까 1을 딱 빼줘야 돼, 한 가지를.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는 겁니다. 됩니까? 자, 이렇게 확통 문제는 내가 답을 구해놓고도 이게 진짜 맞아?
네, 똑똑하네.
라고 고민을 또 해줘야 돼요. 알겠습니까? 내가 혹시 빼먹은 거 없어? 라는 고민을 반드시 해주세요. 알겠죠?
에휴.
들어와요. 넘어갑시다.